안녕하십니까, 닥트쟁이 닥트콤입니다. 오늘은 제가 화성에서 멀리 한 1시간 40분 정도 이동해서 왔어요. 지금 이곳은 어디냐면 김포 대곶이에요. 김포 대곶. 그곳에서 지금 유튜브를 촬영하는데, 오늘 제가 유튜브를 촬영할 제품은 중력식 벤치레타. 제가 전에 소개한 적이 있는데 외형은 똑같죠. 외형은. 근데 중요한 건 뭐냐? 동력입니다. 동력. 지금 보시면은 영상에서 보는 건 동력 600파이 1마력 제품이에요. 한번 가까이 한번 와보실래요? 여기 요렇게 모다가 1마력짜리 육극 모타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날개가 들어가 있죠. 요즘 제가 있는 화성이나 평택, 용인 이쪽에서 중력식에다가 환풍기를 다른 제품을 설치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 많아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근데 이 600파이는 크기가 한정이 있다 보니까는 마력수는 1마력 이상 설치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1마력 제품이고 단상과 3상이 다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이 이제 단점이 하나 있어요. 단점이 뭐냐면은 승인 서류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 어디 관공서라든가 이런 곳에 설치하는 곳에서는 시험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없어요. 대신에 좀 저렴하게 동력 중력식 벤치레이터 설치하고 싶다, 이런 곳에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제가 쇼츠에다가도 연막탄을 틀어서 테스트할 건데, 이 중력식 동력 벤치레타를 많이 사용하는 곳은 공장들 보면 용접 많이 하죠. 그래서 연기가 많이 차는 장소, 또한 어떤 작업을 할 때 먼지가 많이 나죠. 그런 곳에 사용하는 장소, 그런 장소를 꼭 이렇게 추천드리고, 그리고 이 제품의 장점은 그게 있어요. 우리 그 바람에 돌아가는 저기 한번 비추면 저런 원심력 벤치레타, 저런 것들은 바람이 돌다 보면은 이게 돌면서 여기에 다서 소리가 많이 나고 그래서 수명이 길진 않는데, 이 제품은 가만히 서 있어서 사용하다 보니까 모터가 고장나지 않는 한은 바꿀 필요가 없다. 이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먼지가 많은 곳, 연기가 많은 그런 곳에 강력 추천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람이 이 제품은 지붕에 설치하는 거라 동력을 가동했을 때 위로도 나오고 이렇게 밑으로도 나오게 그렇게 제작을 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모다가 돌아가는 제품이라 위로 이 제품을 끌어올리는 현상이 있어서 이렇게 후렌치 타입을 했어요. 후렌치 타입. 그래서 여기를 볼트로, 아래 위를 볼트로 조립해서 설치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600파이 제품은 단상과 삼상을 주문하시면 같이 제작해 드릴 수 있고, 또 뭐 주변에 다니면 공장들 보면은 판넬 색깔이 다 똑같지 않잖아요. 그래서 판넬 색깔이 뭐 어떤 색깔이다 말씀해 주시면 최대한 가깝게 이렇게 맞춰 드리려고 하니까 이 점도 참고하시고, 중력식에다가 동력 벤치레타를 설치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 전화번호 띄웠으니까 연락 주시고, 또 모르는 거는 전화 주시면 저희가 성실히 응대하고 또 판매도 가능합니다. 이상은 오늘 김포에까지 와서 중력식 동력 벤치레타에 대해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최선을 다하고자 노력하는 닥트쟁이 닥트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